모르고서 이제 땅 사가지고 모르고서 건물을 했는데 이제 땅 파다 보니까 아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근데 아는데 거기다 어떻게 집을 집니까?
되겠죠.
지금 저 일 번 건물, 그 다음에 여기 이 번 부지, 그 다음에 삼 번 주택 부지, 얘를 우선 얘하고 얘의 관계가 제일 중요해요.
예. 예. 음.
위치도 얘하고 얘하고 그 관계가 얘하고 얘하고 대략 위치는, 건물의 위치는 얘하고 얘를 어떤 방식으로 놓을 것인가에 맞춰서 조정을 갖다 하는 게 낫고, 카페 자체가 어떤 메리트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컨셉은 이제 어떻게 잡아가지고 갈 것인가.
사장님이, 사장님이 좋아하시는 게 뭐예요? 사장님 즐겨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거.
좋아하는 거.
네.
어, 뭐 베이커리하고 그 커피 쪽이죠.
네.
뭐.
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빵 관련을 좀 더 집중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그게 좋아서 계속 그 층이, 그, 그, 그 소비층이 계속 이렇게 오는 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음.
할 때 이 필지 있죠? 이 도로 딱 올라가자마자 그러면 나머지 요 필지 있죠?
예.
얘.
예.
얘를 이 필지로 사각형으로 정확히 만들어주고.
음.
맞죠? 예. 그리고 대지는 이렇게 와서 요까지가 우리 요, 요거에 대한 대지로 만들어주고. 대에 맞추게 되어지면 여기가 너무 구릉이 돼요. 구릉이 된다.
떨어진다고요.
구릉이 된다고.
그러니까 떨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건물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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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때 여기가 여기 구릉이 된다고. 구릉처럼 이렇게 얘를 얘를 붙여버리고 여기서 사람들이 이 위로 올라가게, 루프로 올라가게 해서 이, 이 여기서 이제 이 산하고 여기가 이렇게 잘 연결되어지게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죠.
음, 저는 브릿지를 놓으려고 그랬는데.
음. 아니요, 그냥 브릿지가 아니라 그대로 연결을 하고, 예, 그 다음에 밑, 뭐, 조명하고 몇 가지 가지고 하고, 여기 이제 진짜 오, 옥상 루프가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이런 것들을, 이런 걸 만들어 주면은, 그쵸? 예, 위치예요. 이 건물의 위치. 이 건물이 저 뒤에 것까지 연결을 제대로 얘가 입구를 완전히 막아버리니까, 엄밀하게 보면 얘, 내가 얘를 제일 처음에 설계했다면 난 얘를 이렇게 밀었어 벌써. 밀고 스타, 스타트. 그게 이게 뭐냐고 이게. 아니면 얘가 먼저 이 안으로 좀 들어가 있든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땅이 넓은데 타, 타운을 만들면서 접근을 하면 건물이 어떻게 놓일 걸 다 정리해가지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접근해야 되는데, 아, 요번에 요거 설계하고 한 십 년 뒤에 요거 설계하고 몇 년 뒤에 요거 설-, 이러다 보니까 뭔 문제가 발생하냐면 각자 위치는 맞는데 도면상의 위치가 맞지 전체적인 시너지 효과의 위치가 안 맞아. 사실 이거는 벌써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벌써 붙었었어야 돼요. 그랬으면 벌써 여기가 어떻게 됐겠냐고. 더 좋아지죠. 사장님께서 저기에다 만드는 거 이렇게 흘러와가지고 이렇게 흘러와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흘러가게끔도 할 수 있다는 걸 아시잖아요. 근데 너무 아깝단 말이죠.
하려고 그러거든요.
저 그냥 개인적으로 한마디만 드리면, 하, 카페는 장군면에다 하시죠.
장군면에.
우선 돈부터 벌고 돈을 모아서 여기다 뭘 하더 짓더라도.
음, 그래요?
예. 장군면은 카페 해놓으면 확실히 돈은 벌는다는 거 아시잖아요.
글쎄요. 그것도 조금 이제 해보긴 해야 되겠지만은 거기에,
근데 여기보다는 거기는 카페다 보니까, 카페다 보니까 계속 사람들이 오잖아요. 식당 와가지고 걸로 가고, 물론 여기도 오지만 손님은 장군면이 더 많다, 많잖아요.
음, 그렇죠, 많죠.
자, 그렇다면 많은 곳에서 장사해야죠. 장사의 첫 번째가 목이잖아요. 네. 돈 벌고 하시죠, 사장님.
그래요.
장군면에다 하시고, 장군면에 내가 예쁘게 할 테니 장군면에다 하시고, 여기는 거기 거 돈 벌어가지고 이 산을 사고. 사장님, 사장님, 저기는 집 짓는 곳은 아니에요.
가지고는, 음, 음, 그러죠. 그러니까 향도 북향에다가 단지 이제 좋은 거는 밑에 이제 탄산수라든가 그 물 같은 걸 제가 활용할 수 있다는 것뿐이지.
네. 네. 제, 그 얘기는 뭐냐면요, 수맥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죠.
아, 그러면 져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음, 그래가지고 그러죠.
장, 커피숍이나 이런 데는 잠깐 있다 가는 거니까 괜찮아요. 근데 내가 그 밑에서 자야 된다면,
음.
모르고서 이제 땅 사가지고 모르고서 건물을 했는데 이제 땅 파다 보니까 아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근데 아는데 거기다 어떻게 집을 집니까? 음식점이야 어차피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왜 잠깐 먹고 잠깐 일어나 금방 가버리니까 상관없어요. 근데 계속 지속적인 스트레스가 몸에 받는, 받으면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아니죠.